자, 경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이 소비에트 오리진, 오른쪽이 개노답 삼형제인데, 야, 진짜 와, 조영님이 답이 없는 팀으로 나오셨네요. 왜 답이 없느냐? 어, 그, 저, 리틀맥이 답이 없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너무 멋있고 좋아서. 자, 아무튼간에 코코아님 같은 경우에서 국내에서 정말 보기 힘든, 그러니까 특히나 해외 쪽, 그러니까 일본 쪽에서 굉장히 유명한 선수가 있긴 한데 국내에서 굉장히 좀, 어, 만나기 힘든, 예, 그런 파이터를 좀 선택을 해주는데, 이 두 파이터 간의 대결이 사실상 굉장히, 예, 리틀맥 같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거든요. 예. 예, 정말 약간의 극악의, 예, 극상성이 좀 될 수도 있는데, 첫 번째로 일단은 조영님의, 예, 리틀맥이 일단 일속이 좀 깎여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 좀 개인적으로 응원이 되는 파이터라서. 자, 캔 던전해주고, 예, 사실상 이제 무대를 좀 셋업을 해주는, 예, 그런 파이터로 볼 수가 있겠어요. 뭐 너무 쏘고, 뭐, 앞뒤로 캔 던지고 프리스비 던전해주면서 정말 상대가 아무것도 못하게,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게 만들어주는 건데, 리틀맥 같은 경우에서 정말 스테이지 위에서 상대에게 달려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못 오게도 하면서 무대를 셋업하기도 하고, 이렇기 때문에 지금 리틀맥이 잘 못 다가가고 있거든요. 자, 케이오 펀치 지금 찼고요. 케이오 펀치가 찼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 봐야 되는데, 아, 바로 캔에 맞아버리면서 지금 리틀맥이 사실상 거의 너무 극하게, 예, 상대를 만난 거예요. 파이터상 너무 극상성이긴 하거든요, 이게. 예, 맵 자체도 좀 너무 힘들고, 자, 공중기를 통해서 맞춰내줍니다. 자, 리틀맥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스테이지에 붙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또 가까이 달라붙어야 돼서, 예, 가까이 붙어져 있어야 되는데 사실상 그런 상황이 지금 만들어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만큼 코코아님이 잘 떨궈내주고 있다는 거죠. 자, 백삼십오 퍼센트에서 지금 코코아 선수, 자, 아, 원투펀치. 사실상 근데 리틀맥이 타이밍만 잘 잡아내주고 사실 쉽게 쉽게 좀 킬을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문제는 그런 상황이 안 나오는 게 뿐이 문제지. 자, 소비에트 오리진 현재 일 스톡 깎여져 있는 상태고요. 개노답 삼형제에서는 현재 이 스톡 깎여져 있어서 팔 대 칠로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진짜로 리틀맥 쪽에서는, 예, 덕헌트를, 자, 사실, 자, 이 스톡만 깎아내도 진짜 대성공이긴 하거든요. 이기면은요, 진짜 조영님 제가 진짜 식사 한번 대접해드릴게요. 나의 우상이죠, 플레이, 플레이가. 자, 케이오 펀치 찾거든요. 진짜 로또를, 아! 로또를 노려봤지만, 힘들었죠.
자, 캔 맞고, 자, 뒤로 빠진 다음에 타이밍 잰 다음에 바로 옆툭쓰기로 들어가서, 예, 걸어준 거 좋습니다. 같이 때리더라도 사실상, 예, 판정 자체가 뭐 원거리만 아니면 주먹이 좀 더 세긴 한데, 사실 스매시가 사실 더, 예, 슈퍼버 때문에 판정이 좋은데, 캔이, 캔이, 아! 올 수 있나요? 올 수 있나요? 카운터 들어오고요. 자, 거의 복귀하는 것 자체가 인간 승리예요. 자, 프리스비. 자, 돌아오는 거 잘 맞고요. 저 뒤에 있는 캔도 조심해야 됩니다. 언제 터질지 몰라요. 막아야 돼요. 자, 위툭스기 뛰어내주고 칠십팔 퍼센트. 킬 낼 거면 사실상 스매시밖에 답이 없긴 상황, 상황이긴 한데. 자, 잡히고 뒤로 던져줍니다. 옆툭스기로 빠져나가고 뒤에 점프, 위툭스기로, 예, 복귀 성공. 야, 복귀의 정석이네요. 리틀맥 복귀의 정석을 보여주네요. 자, 프리스비 던져내주고. 자, 케이오 펀치는 없습니다. 자, 이러면, 야, 이거 리틀맥이 이상, 저 상황에서 백구십육 퍼센트를 갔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에요. 이백팔 퍼센트 넘어갔거든요. 아, 프리스비, 캔 위험합니다. 프리스비 맞고요. 자, 빈틈에 잘 들어가긴 했는데, 캔. 잠깐만. 자, 옆툭스기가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캔으로 잘 막아내주면서 끝내 일 스톡밖에 깎아내지 못한 아쉬움을 남기면서 이렇게 경기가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건데, 어, 약간, 어, 네, 대회에서 잘 언급 안 하는 말이긴 한데, 약간 좀, 예, 왜, 언급 안 해. 그쪽이나 우리 쪽이나, 사실 킹크루는 예, 비슷비슷하게, 예, 예, 형친이라고 여긴다는 점. <laughs> 자, 일단은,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자, 이거지. 이거만큼 형, 예, 게노답 팀 있나요? 네, 이거죠. 아, 근데 코코아가 너무 가만히 있죠? 코코아님? 아, 맵, 아, 맵에 대해서. 자, 엠케이 쪽에서 맵을 좀 골라주는데, 이거, 맵 선택에 대해서 판단이 지금 잘 안 되나요? 예. 패자 쪽에서 골라주시면 됩니다. 패자 쪽에서 맵을 선택하시면 돼요. 그냥 지금 이걸로 하고 싶다 하시면 하셔도 됩니다. 예, 패자 쪽에서 맵을 골라주셔야 되고요. 자, 지금 현재 상호 간의 협의가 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浄化してあげましょう。
아, 그냥 하실 것 같네요. 예, 그냥 하신다고 합니다. 자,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코아님과, 예, 엠케이 십사님의 경기입니다. 현재 게노답 삼형제 팀에서 두 번째 게노답 친구는 파르테나였고요. 예, 렘메의 초록머리를 한 쓰레기 새끼, 아, 예. 뭐 아무튼 그런 친구예요. 예, 난계라서는 좀 다른 쪽으로도 많이, 예, 짤빡이 돌아다닌 것 같긴 하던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거를 언급하거나 이제 어디 올리진 않지만, 예, 개인적으로 소중하게 저장을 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아무튼 간에, 예, 코코아님 쪽에서는, 예, 덕헌트. 예, 약간, 사실상 파르테라 같은 경우에서도 원거리면 원거리, 예, 뭐 근거리면 근거리. 어떤 사실상 예, 나쁘지 않아요. 워낙에 팔방 미인형 파이터다, 아, 라고 하는 친구들이긴 한데, 예, 제일 무서운 건 사실상 세탁기를 굴리는 거거든요. 하지만 그에 반면에 코코아님의 실력으로, 약간 실력으로 지금 상당히 좀 분위기 자체를 굉장히 좀 압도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 괜찮아요. 이거 어차피 나중에 올라가게 되면 다 편집돼서 올라갈 거예요. 예. 예, 클립 같은 것만 안 따져 있다면은, 예, 사실상 뭐 어디에 올라가진, 예, 뭐, 예, 기록으로 안 남으니까. 예, 유튜브는 다 편집이 될 거야. 자, 코코아님 같은 경우는 이제 일 스톡 먼저 또 깎아내주면서, 자, 팔 대 오 스톡으로 이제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소비에트 오리진이, 아, 예, 소련의 군합발 앞에서 정말 게르다 삼형제의, 예, 고군분투가, 예, 무색할 만큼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 자, 띄워주고, 자, 터트리고, 텔레포트. 자, 지금 현재 사 스톡만 남아있는 상태에서 파르테라 지금 거의 진짜 코코아님을 진짜 제대로 때려보지도 못하고 진짜 답이 그냥 없어지기만 하고 있거든요. 맞고 캔 맞고 사실상 코코아님의 저 덕헌트에 대한 파이터 정보가 많이 부족하기도 할 거예요. 왜냐면 한국 랩매에서 만나기 어려운 파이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상당히 굉장히 좀 까다롭죠. 특히나 처음 만난 상태에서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라는 얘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일단은 최대한 좀 방어적으로 해야 하는데 아쉽게도 코코아님이 그대로 밀어붙여내주면서 팔 스톡 대 삼 스톡으로 경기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게 진짜 한국 무서워. 이 건물 자체, 이 빌딩 자체 나밖에 지금 없거든요. 오늘 주말인데다가. 근데 왜 자꾸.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비에트 오리진이 현재 오른쪽에 들어가 있고요. 어, 게르다 삼형제가 왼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슈르크를 선택해 주셨는데 게노답 삼형제 팀에서, 네, 잠깐만요. 오타가 있네요.
<clears throat> 여태까지 I로 써 있었네요. 자, 아무튼간에 경기 다시 한번 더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팔 대 칠십사 퍼센트. 이번에는 조금 좀 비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게 자신의 크루원들 중에 강한 사람을 먼저 내보내야 될지 약한 사람을 먼저 내보낼지 라든가 일속을 깎아내리기 위해서 어, 좀 약한 상대를 좀 약간 대신 좀 내보내는 막 그런 거라든가 이런 여러 방면을 할 수가 있는데, 아, 드디어 슈르크가 예, 힘을 좀 쏟아내주면서, 예, 좀 발휘해주면서 이제는 아까와는 다르다. 예, 아까와는 다르다 보여주는 것 같네요. 일단은 코코아 선수가 드디어 밀려나가 있어요. 이게 왜냐면은 사실상 이번에는 슈르크의 긴 칼이 굉장히 좀 주요 범위로 작동하지 않았나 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일단 워낙에 예, 칼 자체가 굉장히 reach가 길기 때문에 이로써 캔이 좀 예, 파쇄법이 좀 되지 않았나. 사실 리틀백이나 파르테나나, 아, 특히 리틀백은 더더욱 더 많이 힘든 어떤 상황이었거든요. 파르테나 입장에서는 사실상 애가 나쁜 건 아닌데 어, 코코아 선수의 저 더컨트를 많이 상대해보지 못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더 컸었고요. 자, 걔 밀어내주고요. 자, 아, 스매시 켜서 지금 킬 바로 내주려고 했었거든요. 자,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슈르크 쪽에서 버스터를 켜놓고, 예, 모라도를 켠 상태에서 데미지 올려놓고 빠르게 킬을 내주는 예, 무난함. 왜냐면 복귀 자체가 날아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복귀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물론 복귀 방해에는 굉장히 좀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겠지만, 아, 여기서 스톡 잃어버리면 안 됐었거든요. 예, 제일 중요한 거, 스톡 밀어내기 제일 중요한 거, 스톡을 잃으면 절대 안 된다. 이건데, 자, 복귀 방해. 아, 복귀 방해. 역시나 복귀에, 복귀 방해에 취약하다. 터져버리게 되면서 드디어 소비에트 오리진, 예, 소비에트의 군합발을 드디어 걷어내는 슈르크였습니다. 자본주의가 최고야. 어, 아니구나, 아니구나. 네, 게누다 삼형제에서는 여전히 슈르크, 그리고 매드님 쪽에서는 소비에트 오리진님 팀에서는 스네이크를 뽑아 들었습니다. 펑! 자, 다음 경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네이크가 나왔는데요. 아, 이 스네이크. <laughs> 예, 아, 뭐 사실상 아까와 별로 다를 거 없는 그런 플레이 양상이 좀 되게 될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이 친구도 여러 가지 옵션을 통해서 싹 깔아놓고, 그러니까 뭐랄까, 무대에다, 스테이지에다가 여러 가지 상대에게 데미지를 줄 것을 깔아놓는, 예, 그런 상황이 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아까와 별반 다르지 않은 싸움 양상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올라오고요. 자, 견제를 주긴 하지만, 아, 계속 폭탄 터뜨려주면서 자폭 데미지를 오르요. 예, 이왕 죽을 거면 같이 죽자. 가죠. 자, 잡기 옵션 들어갔지만, 블루도 뒤쪽으로 빠져서, 예, 심리전에서 일단 걷어 나왔던 슈르크였고요.
자, 잡고 아래 던지기 이후에 폭탄 막아내주고, 자, 잡기 공격하는 도중에 수류탄으로 데미지 넣어주는 것까지 매드님의 진짜 산전수전 격계, 뭐, 굉장히 좀 많이 플레이를 한, 진짜, 어, 고인물이다. 아, 랭, 어, 램매에서 만난 피해라. 아, 이런 말을 해줄 수 있는, 예, 그런 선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공중앞을 통해서, 예, 걷어냈지만, 사실상 복귀 자체가 나쁘지 않은 파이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복귀하는데 문제가 없었고요. 자, 좀 대기 탔다가 심리전으로 끌어들인 다음에 그 이후에 공격 데미지를 주고 굉장히 좀 좋았습니다. 확실히 이번에 겐도타 삼형제 팀의 슈르크 분이, 예, 어느 정도 좀 하시는 분이네요. 자, 공중딜을 통해서 현재 들어가고요. 목 졸랐다가, 아! 니키타 미사일로 지금 끝까지 추격에 들어갔던 거 저거 되게 무섭거든요. 특히나 복귀를 하려는, 예, 그런 친구들한테 요렇게 무섭거든요. 이게 진짜 무서운 거예요. 자, 어떻게 복귀하나요? 복귀하다, 위쪽으로 복귀하는데, 자, 맞춰주려고 했지만, 예, 아쉽게도 맞지는 않았어요. 자, 공격을 넣어줬으나, 폭탄이 어디나, 예, 어딜 가든 항상 폭탄이 대기하고 있다는 점에서, 요게 굉장히 좀, 예, 매섭다는 게, 슈르크가, 아, 이런 식으로요. 자, 폭탄 맞았고, 자, 순간에 피해를 했지만, 예, 칼로 좀 걷어내줍니다. 쉴드 일단 켜주고, 일단 방어적으로 들어갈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자, 걷어냅니다. 자, 오스토까지 왔어요. 자, 일 대 오입니다. 자, 구르기, 구르기. 자, 간파한 뒤로, 예, 바로 끝을 내버렸습니다. 소비에트 우리 쪽에서 승리가 되었네요. 아, 방송에 나오시는 분들 대난투 몇 시간에 밥 먹는 시간 빼고 자
See you next time.